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시장은 상당 부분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아직까지 시장 역동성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사태가 델타 변이에 이어서 람다라든가 뮤 변이로까지 진화하면서 투자 심리가 일정 부분 위축되는 분위기인데요. 결국 현실적으로 본다면 방역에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공동체 다수가 위드 코로나에 대한 공감을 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최근 보도들을 보니까 10월 초 2차까지 접종률 70% 달성하게 되면 위드 코로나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는데, 추석 전까지는 계속해서 위드 코로나 관련주 쪽이 이슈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은 위드 코로나 수혜주들, 전통적인 수혜주, 여행이라든가 항공, 화장품 이런 거 외에 카지노 관련주 중에서 롯데관광개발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 그리고 공연 관련 중에서 이제 단연코 이제 하이브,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중에서 셀트리온, 이렇게 세 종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YTN 여론조사를 보니까 국민의 10명 중에서 6명은 이제 위드 코로나를 선호한다고 하죠. 이게 사실 내년 초에 또 그 대선이 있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는 정치 함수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는데, 예, 지금 전문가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두 가지, 위드 코로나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그러죠. 백신 수급이 원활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변이 추이 확산도 봐야 되는데, 새로운 변이 추이가 크게 무리가 없다면, 백신 수급과 함께 무리가 없다면 위드 코로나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든 야든 사실 위드 코로나를 반대할 명분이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지금 델타 변이 확산과 함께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사실 그 주도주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고요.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최근에 조금 이제 그 소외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까지 추이는 이제 면면이 살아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위드 코로나 관련주가 올라간다고 SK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이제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무조건 못 간다는 거 아닙니다. 예, 파동이 이제 그 코로나 관련주에서 확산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이제 매기 자체가 위드 코로나 쪽에 이제 집중이 된다면 SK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단기적으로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SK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다소 좀 소강일 수도 있다고 보는 거죠. 하여튼 그 이유 같은 간에 SK바이오사이언스도 그렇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일단 역사적 고점을 이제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프리미엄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쉽게 크게 빠지는 그런 상황은 이제 아니고요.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만약에 매기 자체가, 매기가 사실 그 시장 역동성이 이제 많이 부재한 그런 상황이죠. 매기 자체가 이제 그 위드 코로나 쪽에 집중이 되면 이제 상대적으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가 됐습니다. 기간은 이제 거의 동일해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그 급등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롯데관광개발은 이제 오르지 못했죠. 제 논리는 뭐냐면, 만약에 위드 코로나가 이슈가 되면서 그 매기 자체가 롯데관광, 위드 코로나 관련 쪽으로 매기가 집중이 되면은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못 오를 수 있다는 거죠. 못 오를 수 있다는 것은 또 반대로 또 같이 이제 동반해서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우선순위를 본다면 일단 그 지금 시장의 어떤 정서를 감안해서 만약에 위드 코로나 수혜주 쪽으로 매기가 집중되면 다소 좀 일단 그 백신 관련주들이죠. SK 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일단 그 상대적으로 이제 그 소강 국면, 이제 일단 그 숨고르기 국면이 연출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되고요. 제가 이제 롯데 관광개발을 선택한 이유는 지금 이제 카지노 관련주 4종목 있습니다. 강원랜드가 제일 무리가 없어요, 사실. 강원랜드, 뭐 롯데관광개발, 그다음에 파라다이스, 이 GKL이 되게 되는데, 롯데관광개발은 이제 2019년서부터 사실 그 제주도에 카지노 사업을 계속해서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19년서부터 적자가 이어졌어요. 나머지 이제 세 개 기업, 강원랜드를 비롯해서 이제 세 개 기업들은 2019년도 실적이 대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된다면 기저효과죠. 기저 사이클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기저효과 혹은 기저 사이클이 굉장히 강력한 거죠. 왜냐하면 기저효과라는 것은 상당히 상상력들이 이제 그 주가에 이제 반영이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제 그 저점을 대체로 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뭐 수익률 차원으로 접근한다면 카지노 관련주 네 종목 중에서 롯데 관광 개발이 뭐 제일 일단 나름대로 다 네 종목 모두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가장 이제 효과적인 뭐 수익률이 롯데 관광개발이 좀 예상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위에가 역시 SK바이오사이언스고 기간은 다 똑같습니다. 주봉 차트가 되겠고요. 아래는 이제 하이브가 되겠는데, 역시 그 SK바이오사이언스가 급등을 할 때 하이브는 조정받는 그런 환경이었죠. 백신이라는 게 사실 델타 변이 확산과 함께 이제 동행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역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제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되는 공연이라는 것은 사실 그 엔터테인먼트 업체에게는 이제 본업이죠. 본업으로 복귀라는 그런 표현을 썼는데, 뭐 하이브 역시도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된다면 공연도 준비가 가능해야 되겠죠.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원래는 이제 오프라인 강연회 전문 업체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뭐 지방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그 청담동에 리베라 호텔이라고 있습니다. 리베라 호텔에서 주로 뭐 큰 이변이 없는 한은 이제 매주 리베라 호텔 강의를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저희도 본업을 이제 못 하고 있는 거죠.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는데, 예, 저희도 이제 계속해서 회의를 통해서 이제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 된다면 뭐 강연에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강연에도 뭐 방역, 기본적인 방역 어떤 체계만 지켜준다면은 이제 저희도 강연이가 가능한데, 지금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계약서도 그렇고 뭐 이제 작은 뭐 봉투라든가 뭐 이런 것들 하나하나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 한번 빨리 그 코로나가 진전이 되면서 여러분들도 직접 오프라인에서 한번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희 또 회원들이 또 많이 좀 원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하튼 간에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이제 하이브가 조정받는 환경 속에서 올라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만약에 위드 코로나가 이슈가 돼서 매기가 하이브로 집중이 된다면 SK바이오사이언스가 무조건 못 간다는 게 아니고 상당 부분 소강 국면일 수도 있고 또 같이 갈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방역과 함께, 죄송합니다. 백신 접종과 함께 계속해서 진행되고, 요즘에 또 이제 그 2차 접종과 아울러서 뭐 8개월 후서부터는 또 부스터샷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백신은 이런 코로나 환경이라면 계속해서 뭐 이슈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트 완성도도 SK바이오사이언스도 그렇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이제 뭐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좀 역사의 좀 완전히 돌파한 그런 상태죠. 그리고 지금 조정 2파동 과정이라고 보는 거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역사의 고점 이제 돌파하는 그런 파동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인정을, 여러분들이 뭐 인정을 하든 안 하든 하여튼 그 저가 매수 기반은 굉장히 왕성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셀트리온입니다. 이게 역학관계가 굉장히 크죠. 셀트리온은 뭐 사실 그 지금 박스가 오랫동안 지난 이제 5월 초서부터 지금까지 1년 넘게 이제 박스권 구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델타 변이 확산과 함께 이제 계속해서 시장을 바이오 시장, 바이오 테마를 지금 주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역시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된다면 백신에서 치료제 쪽으로 매기가 이전하든가 혹은 치료제 쪽으로도 확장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흐름이죠. 오늘 그 20일 이동 평균선이 다소 좀 그 훼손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28만원 뭐 미만 정도, 뭐 그 정도라면 조금 뭐 물려도 괜찮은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이제 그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이 지금 19,500원 또 저는 하는데, 지난번에도 제가 지난주 초로 기억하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18,500원 정도 기준으로 샀으면 한다고 지금 말씀드렸거든요. 앞서도 강조해드린 바와 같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매출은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작년 같은 경우 워낙 매출 없고 2019년도도 매출액이 꽤 됐습니다, 여러분들. 꽤 됐는데 영업이익이 이제 162억 적자를 봤죠. 그리고 2020년도는 이게 700억 적자. 올해는 지금 이제 뭐 650억, 지금 KB증권인데, KB금융인데, KB증권에서 650억, 혹은 이제 많게 보는 데가 한 800억까지도 적자를 본다고 하는데, 내년도 영업이익은 만약에 이제 코로나가 진정세를 보인다면, 보통 현업으로 이제 복귀가 가능하다면, 예상되는 영업이익이 이제 1000억 혹은 1200억까지, 최근 보고서 보니까 한 1200억 정도 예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저 사이클 혹은 기저 효과가 가장 큽니다. 다른 뭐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GK 이런 것들은 2019년도에도 흑자였어요. 기저 사이클이 여러분들 굉장히 사이클 큽니다. 왜냐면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시세, 주가의 이제 상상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 보고, 차트를 보시면 이제 그 17,000원대에서 거의 뭐 절대 바닥은 확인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시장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만약에 19,000원 미만에 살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하여튼 19,000원대 초반 정도면 뭐 크게 무리가 없지 않나. 조금 좀 중장기 투자로 최소한 1년 이상 갖고 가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하이브 지금 이제 거래량이 오늘 그래도 좀, 예? 거래량이 제법 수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12시 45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지금 89,000 정도, 9만 주 정도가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이 정도 속도라면 한 15만 주 정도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이제 그 작년 10월 15일 날 상장이 됐죠. 그 거래량을 보니까 작년 12월 16일 날인가 이제 그 7만 한 9, 아, 죄송합니다. 9만 한 8천 주가 거래했어요. 9만 7천 뭐 900 몇십 주가 거래됐는데, 그리고 다 대부분 다 10만 주가 넘어요. 근데 또 최근에 보니까 뭐 하여튼 8월 들어서 보니까 10만 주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거래 바닥, 주가가 이제 그 면면하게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거래 바닥은 저는 매도세 상당 부분 소멸됐다고 보는 거죠. 근데 아직 이슈가 없으니까 거래가 안 붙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늘상 이제 강조를 해주지만 하이브 같은 경우는 그 하루 거래량이 한 50만 정도 수반이 돼야 돼요. 다다익선이죠. 우리 직원은 한 30만 주라도 됐으면 좀 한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이 주가라는 게 조정은 지루하죠. 지금 이제 지난 6월 23일 날 33만 7천원 고점 이후에 지금까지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지금 7월, 8월 지금 3개월째 조정이거든요. 기간 조정은 충분해. 가격 조정은 거의 뭐 지난번에 월드 투어가 이제 그 취소가 되면서 가격 조정 끝났다고 그러는데, 기간 조정도 한 3개월 정도 가까이라면 굉장히 충분한 겁니다. 근데 상승 한번 반전이 되잖아요. 그럼 굉장히 또 단기간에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저도 뭐 댓글들 보니까 댓글들 보고 또 뭐 가끔가다 저한테 뭐 문자 누군지도 모르는데 문자 오는데, 지난번에 뭐 31만 원 이상 팔고 더 샀으면 어떻겠냐는데, 그래서는 여러분들 꽁사냥, 뭐 토끼 사냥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의미가 없습니다. 지나고 나서 보면 31만 원대 팔고 혹은 뭐 34만 원대 팔고 27만 원대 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건 불가능한 거고, 자꾸 그런 것을 추구하잖아요. 그럼 단타로 가는 거죠. 근데 단타에서 성공하기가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절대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너무 힘든 겁니다. 그 너무나도 좁은 문이 되는 겁니다. 자, 하이브 보니까 3분기 지금 그 중간에 제가 캡처를 잡았죠. 3분기 예상 영업이익이 847억을 예상하고 있어요. 847억 최근 보고서입니다. 2분기 영업이익이 안 좋았죠. 2분기 영업이익이 뭐 280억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280억에서 840억이라면 여러분들 어닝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그래서 하이브가 이제 3분기 실적이 대략 한 이제 10월 달에 이제 발표가 되는데, 이제 뭐 9월 달 중순에 접어들죠. 이제 뭐 또 다음 주, 다다음 주는 이제 또 추석 연휴가 되겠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는 이제 3분기 실적을 향해서 가겠죠. 거기 플러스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가 되고 이슈가 된다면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좋은, 상당 부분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셀트리온이요. 셀트리온 지금 28만원. 제가 그 일부러 28만원 깨졌을 때 캡처를 잡았어요. 오전 중에 27만 9,500원 당시에서 캡처를 잡았는데 20일 이동 평균 가격이 28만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 정도 20일 이동 평균 가격 정도 기준이라면은 사실 사볼 만하죠. 셀트리온은 이미 그 국내를 넘어서 세계적인 어떤 바이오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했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여튼 그 셀트리온이 우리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램시마라든가 뭐 허주마라든가 또 그 뭡니까 리툭산 계열 그 트룩시마라든가 뭐 글로벌 시장에 잘 잡았고, 하여튼 그 이번에 또 SC 제형이 또 이제 계속 SC 제형이 이제 물량이 또 확대가 되고 있죠. 여하튼 간에 2분기 실적이 안 좋았어요. 공교롭게 이제 셀트리온도 그렇고 하이브도 그렇고 3분기서부터 실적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죠. 여튼간에 이제 하반기 부진한 2분기 실적이 지나고 3분기서부터 이제 그 본격적으로 렉키로나가 이슈화될 가능성이 높아서 유럽 승인을 놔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4분기에는 이제 미국의 FDA 승인 신청, 그 다음에 이제 앞서 얘기한 대로 램시마 SC 역시도 커다란 어떤 그 상승 동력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는 지난 그 5월 4일 최저점 이후에 이제 오랫동안 박스권에서 또 최근에 이제 그 거래 수와 함께 차트 완성도를 굉장히 높이고 있거든요. 하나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아쉬운 거는 뭐냐면 120 이동평균 방향성이 약간 우하향인데 또 이제 그 이후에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거의 수평으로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대략적으로 뭐 21선 정도 기준으로 우리가 매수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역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셀트리온은 한번 예전에 한번 그 절정 구간을 경험했기 때문에 너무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겠고요. 최고점이 39만원대, 39만원대. 그러니까 1차적으로 하여튼 그 30만원대 초반, 중반, 35만원까지, 30만원대 초반에서 한 35만원대까지, 맥시멈 한 35만원 정도, 그 정도로 목표한 그런 전략이 이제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 회원 모집 관련해서 자세히 읽어보시고 입금하신 다음에 이제 제 휴대폰 번호로 입금자 존함을 보내주시면 제가 인사 말씀드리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 바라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 참 2차 접종이 되겠네요. 자, 내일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